야시로, 소년, 이거 봐. 새로운 불가사의 도구를 손에 넣. 어.
어?
선배, 위험해요! 으아!
어? 어!
아차차, 소년이 맞고 말았네.
방금 그 빔은 뭐야? 어, 괜찮아? 기절했는데.
이건 사람의 정신에 간섭하는 불가사의 도구. 까만 스위치를 누르면 악신 광선이 나와. 그 광선에 맞은 인간은
인간은?
어...
코! 다행이다. 정신이 들어.
내 몸에 함부로 손대지 마. 이 못난이 무다리야!
소년이 야시로에게 막말해. 악신 광선에 맞고 성격이 비뚤어졌구나. 이쪽도 치명상을 입었어. 막말해.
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자유로운 기분이야. 좋아, 결심했어! 난 오늘부터 학원의 지배자가 될 테다!
으아, 소년이 멍청한 악역 같은 말을 하기 시작했어.
모다리.
야시로, 정신 차려. 소년은 화장실에 낙서하지 마.
소란스럽네, 칠대 불가사의. 오늘은 또 무슨 일이야?
미, 미나모토 테루? 하지만 마침 잘 왔어. 동생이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될까?
응? 왜 그래, 코? 못케를 괴롭히다니. 너답지 않아.
시끄러워, 바보야.
어, 어, 바보?
약하잖아. 아, 도망친다.
다른 사람 괴롭히는 건 최고!
야시로, 정신 차려.
어?
어, 어.
소년을 쫓아가자.
없어. 코가 대체 어디로 간 걸까?
저기 봐. 울고 있는 녀석이 있어. 얘기를 들어보자.
코우가 갑자기 사토의 과자를 다 먹어서.
뺏어먹는 과자가 제일 맛있지!
한정 상품이었는데.
힘내. 죽이겠어!
빨리 해결해.
죄송해요.
어떻게 할 거야, 이거. 하나도 지워지지 않잖아!
음흠, 남자답게 만들어주마!
용서해줘.
피해가 점점 늘어나네.
이대로 가면 코의 평판이 빨리 어떻게든 해주고 싶은데 코를 원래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어?
그건 걱정 마. 이쪽 흰 버튼을 누르면 성격이 좋아지는 양심 광선이 나오거든. 소년에게 양심 광선을 쏘면 악신 광선의 효과가 사라져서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.
하나코, 봐봐! 저기! 지배자가 됐어! 오늘
산들바람입니다.
주스입니다.
<laughs> 고우님, 추천곡입니다.
카레빵을 사오거라!
그래도 금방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어. 받아라! 양심 광선!
못해!
아!
괜찮아? 착한 아이가 됐어.
아, 세계 평화.
어?
어, 미츠바!
미나모토잖아. 머리에 그 이상한 뿔은 뭐야?
지금 코에게 말 거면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을 거야. 도망쳐!
뭐?
계집애 같은 자식.
미나모토?
갑작스럽겠지만 지금부터 내 녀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주마.
어...
각오해라.
야? 어? 어떻게 된 거야, 이 녀석. 무슨 병이라도 걸렸어? 무서워.
그 후, 코우는 양심광선을 맞고 무사히 원래 인격으로 돌아왔습니다.
미안해. 내일 꼭 사올게.
응, 다행이다.
사랑과 진심.